야, 잠깐. 조졌다, 조졌다.
어? 왜?
아, 잠깐만. 아니, 씨바. 이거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비켜봐. 어? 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.
어?
아니, 씨.
분위기 안 좋은 것 같은데. 쟤 꼬리치기도 한다?
어.
어, 살았다, 살았다.
아니야, 아니야. 이 새끼 계속 쫓아와, 계속 쫓아와. 아이, 꽃게 미쳤나? 왜 이래? 가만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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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 와.
아니야, 아니야, 살았어.
야, 뭐 이상한 독 같은 거 걸리는데?
야, 저거 체력이 17,000이야.
저 뭐지? 저 새끼들?
뭐 그렇게 급한 상황 아니야.
아니, 잠깐만. 근데 조금 급해. 위험한데?
체력 아직 반도 안 달았잖아.
그렇긴 한데 이 새끼들 좀 추적을 좀 오래 해.
그거 나 있는 쪽으로 올래? 나 어딘지 알지? 나 있는데 쟤네 못 올라와.
모르지.
뒤로 다시 빠꾸 해봐.
가고 있어, 지금. 가고 있는데.
내가 오면은 섬광 던져줄게.
아야! 아,
어? 저 위에 있네?
이런 씨발. 간다, 간다, 간다. 으쌰. 와. 야, 그거 섬광 쓰면은 쟤네 방어력 완전 개작살 난다는데 누가 던져줄 사람이 없으니 지금. 그게 문제지.
내가 던져줄게. 네가 잡아볼래?
야, 그래도 상관없어. 그럼 그래 보자 한번. 잠깐만, 일단 이거 썩은 고기 좀 먹여야겠는데. 와, 피가 그래도 순식간에 한 5천을 까는데? 이 새끼?
아, 그래?
어.
어? <laughs> 조질 뻔했다.
네, 안 돼. 안 돼.
어휴, 어휴.
네. 큰일 나, 진짜. 절대 안 돼.
야, 그냥 갈래? 뭔가 느낌이 안 좋다.
나도 지금 좀 그런데.
<laughs> 그냥 가자. 생각해보니까 저거 잡을 때가 아닌 것 같아.
자, 일단 우리는 알 먼저 훔쳐가지고.
오늘 할 일이 있으니까.
저거 봐, 저 온다. 씨발, 저게 땅속으로 들어가서 우리 옆으로 나온다니까?
아, 진짜?
가자, 가자, 가자.
어디로 가야 돼? 일로 가야 되나?
그리고 그냥 가. 내려가면 돼. 왼쪽으로 뛰어, 그냥.
왼쪽?
이거 에너지파 쏴도, 근데 지금은 저 새끼를 아예 잡으러 와서 저 새끼한테 그거 한 게 아니라서 일단은 쟤 나중에 잡겠습니다. 보류하겠습니다. 지금 드레이크 알 먼저 얻으러 갈게요. 다행히 저거 있다.
<laughs> 어제 너 씨. <laughs> 국밥에 꽃게 말아 먹었다고. <laughs>
맞아, 락드레이크 비빔밥이었다니까.
아, 존나 웃기네.
야, 여기서 피 좀 채우고 가자.
여기서?
아, 새끼 깜짝 놀랐네. 갑자기 나와가지고.
뭐야, 뭐야, 뭐야. 자, 가자.
아, 나도 썩은 고기 좀 줘.
와, 꽃게 이거 완전. 아, 어. 여기 떨궜어, 반띵.
그렇게 많이 찬단 말이야 이게?
그렇게 많이 아닌데 그래도 그 일반 고기보단 훨씬 나은 듯?
아, 그래?
와, 나 이거 색깔 이거 하얀 거 <laughs> 씨발. 아, 눈 아파. 어, 눈깔이야. 야, 너 거기 물, 물, 물!
넣어보자 얘. <laughs>
안 죽을걸?
뭐야 씨발 샤워하네 그냥?
졸라 왜 쟤는 안 죽냐? 돌연변이라서 그런가? 자, 어제보다 그래도 빨리 온 것 같은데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바로 떨어져서 갈 수 있는 데가 있었어. 뭐가 막 땅에 있네. 시커가 막 땅에서 나오는 건가? 뭐야 갑자기 저 새끼. 솟아나? 아, 맞다. 너 그거 업됐지?
뭐?
지금 그 어깨에 메고 다니는 애.
아, 없어 없어.
거기 지금 한 마리 남겨져 있는 애가 있어.
아, 그래?
루돌프라고 있어.
<laughs>
어제 꽃게 픽업해서 튀려고 거기다 냅뒀다가 비빔밥에 비벼져서
<laughs>
꽃게장밥 돼가지고. 잠깐, 여기 안 돼, 여기 안 돼. 여기 반대길이었다. 네, 뭐 에어컨 20개 필요한데 그 저희 지금 가서 에어컨 한 200개도 만들 수 있어요. 제가 철을 몇 개를 가지고 났는데 지금 걱정 마세요.
양손에 좋은 거 들고 다니네.
몸에 좋은 거지.
여기쯤이에요?
반대로 왔네. 절로 내려가야 돼, 절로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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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
건너야 돼?
꺼져 좀. <laughs> 어우. 그러니까 오늘 내가 좀 빡이 치긴 했나 보다. 나 오늘 거의 웃은 기억이 없는데? 지금 방송하면서. 그죠 여러분? 나 방금 쟤 던지고 웃은 게 처음 웃은 것 같은데. 아, 진짜 하도 오늘 악에 받쳐서 이거 꽃게 잡는데도 존나 열받아가지고. 괜찮은 레벨의 꽃게가 있었는데 두 마리인가 실수로 죽여갖고.
아무튼 갑시다. 예. 릴렉스해서 공격력.
거의 좁은데 길이?
근데 여기 맞아. 나도 어제 일로 왔어. 점프하면 안 되고. 자, 이거 이 갓게 레벨 20 한 4짜리였나? 근데 지금 30짜리 꽃게 잡은 게 있어. 걔가 아까 그 무릎 뿔개인가 걔인데 걔는 딱 레벨 30이더라고. 좋아, 여기다.
이 락드 맞네. 어우, 다행이다. <laughs> 어우, 저 새끼 공격할 때 멈췄으면은 아주.
아이씨.
어우,
아, 지긋지긋해, 씨. 처음엔 되게 좀 화려해서 무서워 보였는데 그냥 앵무새 같아. 재수 없어.
깊긴 깊다.
팔로 채팅하니까 좀 깨끗해서 볼만한가요? 오늘 진짜 별 그게 없네. <laughs> 오늘 제발 고요 없어. 제발 뭐 좀 하시라고요. 하나도 없네. 딱 일주일 해놨는데. 자, 일단은 뭐 채팅창에 그 혼선을 막기 위함이니까 채팅 못 치시는 분들은 뭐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. 의사소통이 안 되더라고. 여기 맞나?
잠깐.
응? 왜?
어우, 길이 너무.
그러네.
여기다.
나 무게가 되게 많이 꽉 찼네. 여기 길 아닌가 보다.
여기 아니야?
아니, 반대 길인 것 같은데. 잠깐만. 나 무게 좀 버리자. 아씨, 썩은 고기 버렸네.
알 훔치고 죽을 것 같으면 알 먹어버리라고?
일단은
<laughs> 그럴 정신이나 있겠어요?
내 누구 좋으라고 먹어. 근데, 씨. <laughs> 결국 둘 다 손해잖아.
<laughs> 뭔 소리여 이거. 씨발, 뭘 소화시키는 소리야 지금. 아니 네임리스트 여기 옆에 갖고 트름 존나 해.
한입 했나 보네.
여기서 그냥 확 내려가는 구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지?
여기 아니야, 여기? 오른쪽에?
그런가? 아, 근데 이만한 꽃게 있으면 저 먹어보고 싶긴 하네요. 여긴가? 우리가 저번에 여기 넘었었나요? 여기 넘었었던 걸로.
근데 왼쪽에서 우리가 다리로 넘어온 거 아니었나?
어디지? 어디 폭포를 한 바퀴 돌았어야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.
폰 여기 있고.
그러니까 폭포 그 웅덩이를 한번 돌아가지고 갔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.
락드레이크 키우려고 알을 얻으러 가죠.
이걸 지금 그러니까
철구조물이 보여야 된다고?
지도는 뭐 대충 뭐 남쪽으로 가면 되는데 지금 남쪽 이쪽 방면인데? 여기? 여기 길이 있나? 여기가 남쪽이야. 어? 저건가? 여기 맞나요? 저기 뭔가 보라 색깔 그게 있긴 한데. 퓨. 여긴가? 아, 그때 그 컨셉으로 고요고요 하다가 내가 진짜 아니 씨, 아이, 그만하시라고요 좀. 여기 맞다, 여기다. 역시 나침반이 짱이야.
여기야?
가침반.
정리 좀 하자, 여기.
역시 가침반. 고요고요 하면서 노는 건 좋은데 내가 잘못 보고 또 헤드샷 맞추면 어떡해. 아, 이 되도 않는 나무는 왜 자꾸 여기서.
귀여워.
저 페더라이트 저거 아니에요? 저거 필요 없어요. 저 미친 닭대가리 저거. 타서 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어차피 똑같이 그거 하는 건데 뭐.
난 지금 저 새끼 하나 필요하긴 한데 잡을 수가 없지 지금.
아니야, 가서 이따가 그거 먹으면 돼. 올라와도 여기서 오른쪽이었나? 여기였나? 그래, 여기다. 니 여기서 막 나 못 찾아가지고.
여기야? 아, 감사합니다. 싸우지 마세요.
여긴가?
씨.
여기 아닌가? 반대인가?
여기 아니야?
<laughs> 몰라. 아니 진짜 이게 남쪽으로 가는 건 맞는데 저쪽 그냥 저쪽인 듯? 그냥 가보자. 가보면 되지 뭐. 여기는 막혀있는 거 아닌가? 저기 맞다고? 그럼 저긴 어디야?
어, 깜짝이야.
내려가는 쪽은 오히려 저쪽인데?
아우, 놀래라, 이씨.
저기 아래쪽은 어디예요? 아, 미친놈의 브금. 여긴 어디야 그러면?
아, 뿔공룡 뒤지게 많다.
다 쓸모없어 이제.
그니까. 여기 와서 느낀 거는 진짜 마취 화살이랑 이런 게 필요가 없다는 게, 뭐
그니까 이 새끼들 존나 그 만들어 놓은 이유가 없어. 맨날 대포로 taming 해야 되고.
먹여야 되고.
그러니까
<laughs> 쟤네 버리는 거 존나.
여기 아닌 게요. 아까 갔던 길이 맞는 것 같아.
여기 아니야?
이런 길은 왔던 기억이 없어.
여기가 맞아, 여기 이쪽?
그런 것 같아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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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거기 왔던 길이고. 맞겠지 뭐. 에라 모르겠다.
아, 여기 아래로 내려가네, 막.
아, 나 저 미친 시컷 멸족시키고 싶다. 아, 짱나게 하네. 그래 맞아, 여기였다. 예.
아이씨, 귀찮네.
가 아니라 거기가 잠깐. 응?
어? <laughs> 아, 여기 아니야?
맞나? <laughs> 모르겠네, 씨. 제가 한번 그쵸, 여기서 한번 활강에서 쭉 내려오긴 했었는데 여기 근데 아까 돌아온 곳 아니니 여기? <laughs> 그래 맞아 여기였다만 몇 번 들었냐? 몇 번 들었는데? 몇 번 들었어? 씨발 여기 아까 왔던 데인데? 왔던 곳이야. 아, 진짜 맵 존나 그지같이 만들었네.
여기도 아니야 그럼? 아예 이쪽이 아닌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고.
계속 뺑뺑 도는 거 같네 그럼.
아, 지금 저쪽에서 뺑뺑 돌아서 온 건데 제가 말이야 남쪽으로 동쪽으로 가야 되나? 아, 뭐야 이거 미친. 나와 나와.
어우, 눈 아파. 저 뭐야?
뭐야 씨발 저거.
아, 바실이구나. 일로와 바실.
엄마 이거 뭐야? 갑자기 뭐야 치워 이거.
어? 와!
아니 씨발 이상한 걸 씨발 보여주고 있어. 뭐야?
잠깐만, 내구도 단 거 아니겠지? 와, 내구도 엄청 달았네? 아, 이래서 내 세트 생겼구나.
<laughs>
어, 바실한테 맞으니까 작살이네.
아, 여러분 근데 제가 이 맵은 잘 몰라요. 여기 아래쪽은 여기까지 저도 잘 안 와봐서. 딱 여기까지 온 건 맞아. 여기서 찾는 건 맞다. 우리가 일로 왔거든 정확히. 아 왠지 삘이
왔어? 삘 왔어? 오케이, 오케이.
느낌이 와. 여기 건넜었던 것 같은데 저번에 꽃게로, 그죠? 내 기억은 그래. 저기 건넜었어. 저번에 여기를 넘어보자 해서 넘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쪽으로 가서 저기 돌았던 걸로 기억하는데.
가보자 일단. 여기 점프 잘해야 되는구나.
저기 아니냐?
여유 있어 거기 점프?
여기 뭐
어, 괜찮네.
이래서 꽃게 말고는 여기 못 와.
저 폭포 쪽 뒤로 돌아가면 돼요. 아, 좀 씨. 아니 존나 사람을, 아니 존나 이게, 아니 이거는, 아, 열받네 진짜. 계속 건드네 씨발. 잠깐을 가만 안 두네. 아오.
어? 구조물 보인다.
이거 맞나 보다.
나이스.
날 좀 가만 두란 말이야. 어? 이쪽인가? 이거 이제 따라가면 되는 거지 이거?
그런가 봐.
오, 좋아 좋아 좋아. 아주 좋아. 나와. 그래, 여기서. 아, 왜 그래 진짜 니네. 등신 같은 새끼들아, 왜 지랄이야 맨날 와갖고. 그만 좀 해 좀.
<laughs> 존나 웃기네. <laughs> 레벨?
아니 1분을 가만 안 냅두네. 여기서 좀 더 내려가면 아마 그 황금 색깔 거기 나올걸? 우리 처음에 보고 막 우아했던 곳.
<laughs>
근데 여기 저쪽이.
저 아래로 꺾여서 들어가야 되나 보네?
여기 방사능, 아, 아니네.
응?
일로 가다 보면 아마 노란 색깔 보석 지역이 나오지 않을까? 뭔가 여기,
척추로 뛰는 건 힘들 것 같은데요? 저기 걸어가는 게 문제지 가는 건 문제가 아닌데.
야, 뭔가 여기도 좀 처음 오는 곳 같다? 원래 아까 좀 낯이 익었던 길은 여기가 아니거든? 반대편이거든?
아, 그래?
근데 여기도 길이 나 있긴 한번 와보긴 했는데.
근데 여기 몬스터도 없고 괜찮다.
그러게.
근데 원래 보스방 가는 길에 길목에는 몹이 없던데. <laughs>
보스. 괜찮아, 우리가 이겨. 잡몹 없는 쪽이면 우리가 이겨. 여기 맞아요?
아이, 또
맞아, 여기쯤에다가 루돌프를 내려놨던 걸로.
말하기가 무섭게 있네.
아, 여기 맞다.
여기야?
저 옹달샘을 돌아갔었던 걸로 기억하거든?
어, 근데 건너는 데가 있네?
그러게.
얘 건너는 데 있어.
그럼 저쪽에 있지 않나요? 루돌프가? 다른 길인가요, 이거? 아니, 맵을 완전 좀 지랄맞게 <laughs> 만들어놔가지고 진짜.
글로 가는 길이 있어?
이 옹달샘을 내가 이렇게 한 바퀴 삥 돌았을 때 놔주지 않았나? 이거 방사능 없는 척 하는 거예요. 이거 있는 거라는데. 여기 아니야? 반대였어? 여기 방사능 없는 거 맞아?
계속 내려가면 돼.
이제 아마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그거 올 거야.
Good.
그 보일 거야. 황금 색깔 그 지역이. 보인다.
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가는 길에 루돌프 있으면 좀 찾아봐야겠다.
한번 가면서 주변에 한번 둘러봐. 애처롭게 구조의 손길을 기다리는
<laughs>
작은 생명체 하나가 있을 텐데. 여기 모자 한번 벗어보자고요? 그러네. 여기 방사능 지역 아니네.
그래?
여기 그러면 토대랑 그거를 좀 혹시 모르니까 하나 설치해놓고 와볼까?
아, 그럴까?
나 지금 토대는 만들었어.
나 그거 텐트 모드 설치했어.
안 그래도 그거 아까 봤는데 좀 시덥지 않게 생겨서 안 만들었었는데.
아니야, 그게 상태 이상을 없어지잖아. 그게 뜨거운 데 가면 시원하게 해주고 추운 데 가면 더 약간 따뜻하게 해주고. 그래서 그게 아마 중요할 거야. 나중에 지상 올라가도
그래?
방사능도 막아줄지는 모르겠네.
방사능 정도 좀 막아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집이 없잖아.
집 좀 줄까? 버렸어.
넷. 샥. 난 여기서 이 정도면 되겠죠? 예, 원래 얘 이거 오지게 가지고 있어서 제가 얘 이름 지리개로 하려 그랬는데 뭔가 좀 굉장한 애로 만들고 싶어갖고 갓개로 바꿨어요. 하나, 둘, 셋. 침대. 대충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지? 최대한의 공간을 활용해갖고 이 토대 두 개 다 올릴 수 있게.
텐트.
이런 식으로.
돌, 가죽, 섬유 다 없지.
가죽은 있어.
가죽은 있는데 섬유가 없네. 다 두고 왔네.
섬유?
어.
섬유 219개 있어.
219개?
아.
잠깐만.
아름답지 않습니까?
219개면 충분해.
아, 그래?
가죽 챙기고.
219개.
돌은? 돌 좀 있어?
돌? 22개.
그거 좀 줘봐. 좀 더 캐긴 캐야 되는데.
22개면 돼?
아니, 좀 더 캐긴 캐야 돼. 얘 캘 때 그래서
이 주변에 있지 않겠어? 아, 근데 여기 눈뽕 개오지네. 미친 정육점.
이거 캘 수 있는 돌이겠지?
여기다 탁 꽂으면은 좀.
어? 아니네. 캐는 돌 아니네. 저건. 캐는 돌이다.
하세님 오지게가 상한 고기부터 먹던데요.
네, 상한 고기 넣어놨. 아, <laughs> 넣어놓으면 안 되는구나. 그럼
호. 너 어딨어?
나 텐트 만들었어. 글로 갈게.
어? 아, 너 혼자 다닌다 또 그거 온다.
텐트 어디다 설치하지? 여기다 침대 설치한 거야?
여기 주변에. 어? 어.
<laughs> 본관. 잠깐만. 그러면은 자,
그것도 토대 위에 설치해야 돼?
아니 그건 아니야.
그래? 그냥 여기 주변에 그냥 하나 놓으면 되지 뭐. 어, 뭐야?
<laughs>
어, 뭐야 이거? 어떻게 나가 이거? 여기구만. 오! 근데 이거 내구도 달지 않아?
괜찮지? 아니야, 25,000이야. 괜찮아.
천천히 다는 걸로 안 돼. 그럼 우리 이제 일로 올 수 있는 거야?
아니 이거는 상태 이상만 없애주는 거고, 이 여행용 침대가 따로 있어.
어.
이 모드에 있는 침대가. 근데 이거 한번 방사능 지역에 가져가서 한번 해볼까?
오.
방사능 없어지나?
뭐 그래도 되고.
테스트 해봐야지.
이거 소리가 되게 좋다. 자, 갈게. 가자. 약간 춥네 여기.
얘 방사능 지역이거든? 들어가면 <laughs> 말이 안 되는 거였지 애초부터.
그렇지. <laughs> 고작 텐트 하나로 방사능을 막는다는 건.
<laughs>
저쯤 아니었나요, 여러분? 그 녀석이 있는 곳이? 와.
야, 나 점프.